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당신이 알고 있는 말씀의 의미는, 여기서 말씀은 헬라어 로고스를 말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로고스를 말할 때 뭐 인문학이나 철학에서 말하는 로고스는 배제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에 성경이 우리의 기준이 있잖아요. 성경만이 또 가이드고. 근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로고스로 지칭하면서 복음서 첫머리에 놓았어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말씀이 로고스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전달하는 내용은 분명하게 그의 눈으로 보았고 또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경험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후에 예수님에 대해서 뭐 인자, 하나님의 아들, 말씀, 주님이라는 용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헬라어로 로고스예요. 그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던 사도 베드로는 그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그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로고스의 내용이 무엇이며 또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요한의 로고스가 무엇을 의미하냐 하는 문제는 쉽지 않아요. 로고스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태초의 말씀, 도리, 가르침, 마음, 하나님의 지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 되셨고 또 우리가 그의 은혜와 진리의 영광을 본다고 설명해요. 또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깨우치게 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로고스와 동일화할 때 말씀은 요한복음 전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 계시를 가져오실 뿐만 아니라 그의 품격 안에 계시가 있다는 겁니다. 또 그는 빛을 가져오시고 또 동시에 그가 또 빛이세요.
또 생명을 베푸시고 또 그가 곧 생명입니다. 진리를 선포하고 또 그가 곧 진리예요. 그것은 로고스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말씀을 가져오시는 것은 그가 말씀이시기 때문이라고 요한의 로고스 역할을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의 로고스는 로고스가 태초에 계셨으며 인간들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육신이 되어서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또 그가 세상에 오실 때 빛과 진리와 계시로 왔다는 겁니다. 이제 사도 요한에 있어서 진리 자체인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요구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믿게 하려 함이라고 선언하잖아요. 또 사도 요한은 서원에서 빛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가 또 주어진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복음서 기록 목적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증거하잖아. 여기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증거하는 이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했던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누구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우리들의 대답은 기독교에서 언제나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되었던 겁니다. 또 그럴 겁니다. 그러나 요한에게 있어서 이 질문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고 또 예수님을 보았고 진리와 계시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는 로고스란 단어를 사용해 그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고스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경 기자가 활동했던 환경과 영향받았던 배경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기자가 사용한 이 로고스의 의미를 아는 것은 성경 기자의 의도를 바르게 이해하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사도 요한이 구약 성경과 주님의 증거, 뭐 초대교회 사도들의 영향 아래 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았다는 사실과 사도 요한이 직접 계시한 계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이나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일 절 이 절, 이 계시와 부활의 경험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을 로고스라고 표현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다른 것들로 가득 채워진 로고스의 방을 깨끗이 치워버리고 자신이 직접 보고 경험한 예수님을 로고스의 방에 채워 사람들에게 소개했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 헬라적인 사상이 성경에 들어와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끼쳤다는 주장은 주장일 뿐이에요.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성경이 헬라적 사상과 종교에 더 많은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여러분, 로고스의 방의 주인은 헬라적 사상이 아닌 사도 요한의 자신의 사상인 겁니다. 우리는 그 로고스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요한의 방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로고스 방이 로고스의 선재, 성육, 그리고 영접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그게 하나로 연결되는 겁니다. 삼각형의 조건으로 삼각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로고스를 삼각의 뿔로 해서 선재, 성육, 영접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의 위치들은 어떤 객관적인 사실보다는 영원한 진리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또 역사보다는 신학에 관심을 둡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서언은 누가가 어떻게 누가복음을 쓰게 되었다고 설명하는 머릿말 이상으로 요한복음 전체를 어떻게 읽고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의 방향을 제시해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서언은 마치 잘 훈련된 오케스트라를 인도하는 지휘자와 같은 기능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은 우리가 요한의 로고스 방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의 서언과 나머지 복음과의 관계는 서언의 로고스인 선재, 뭐 성육신, 영접, 또 복음서에서도 이 선재나 뭐 믿는 자로 나타납니다. 이 말씀 구절 제가 다 표현해 놨지만은 이 서언의 로고스가 요한복음의 중심이에요. 여기서부터 복음서의 모든 의미와 내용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므로 이 서언과 요한복음 나머지 부분에서 기독, 기독론의 어떤 칭호의 변화가 있다 할지라도 기독론전의 구도와 어떤 내용, 역할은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로고스 기독론에 대한 세례 요한의 증거는 예수님의 위치와 세례 요한의 위치가 비교되면 등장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보냄을 받은 자로 자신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증인으로서 공관복음과 대조되는 특징을 나타냅니다. 또 세례 요한의 증거의 목적과 사도 요한의 집필 목적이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성경 기자의 목적에 따라 사람들의 이목을 예수님에게로 인도하는 아주 훌륭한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선재하신 로고스는 이 영원성, 인격성, 창조, 신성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재하신 로고스를 말할 때 여러분들은 성육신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의 어떤 태초의 시간을 내포함과 동시에 그 이전에 영원히 무궁한, 무궁한 어떤 무시간적 시간을 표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태초라는 말은 시간적인 연속선에서 어떤 무시간적, 계속적, 미완료 과거 시제예요. 그러니까 로고스는 시간의 개념으로 시작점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시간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간, 인간의 시간을 능가하는 어떤 무한계성의 영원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로고스가 선재했다는 것은 로고스의 인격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어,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 로고스의 의미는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있는 것으로 정의를 하는 거예요. 또 얼굴을 맞댄다는 것은 친밀함과 동등함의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로고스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계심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한 사귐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함께라고 하는 이 전치사는 연합은 물론 동등함과 인격의 구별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것은 그의 로고스가 성육 이전의 우주의 원리나 하나님의 사상으로서 어떤 그 무인격이었다가 뭐 성육 이후에 인격을 취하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성육 이전에 이미 인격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로고스를 인격적으로, 인격체로 표현한 것은 구약에서 이미 백이십사 번에 인용되었어요. 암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구약 성경과의 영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구약 성경의 창조와 또 계시와 구원에 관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오는 인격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약 성경에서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로고스의 신성은 요한이 로고스를 데오스로 표현했던 겁니다. 하나님으로 표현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도 요한이 이 복음서 전체를 로고스의 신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일곱 가지 그 기적은 어, 예수님을 이사야 그 육 장 일 절에 십 절에, 십 절에 그 현현하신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과 동일시합니다. 이 I am의 나는 뭐뭇이다의 이 또 절, 절대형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 자신이 구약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사용되는 이 칭호들을 자신에게 돌렸어요. 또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과 하나라고 선언하고, 여러분 이 로고스 기독론, 로고스 기독론이라고 할 때는 우리는 그 로고스의 선지자나 로고스 성경을 말합니다. 이 로고스 기독론과 로고스를 믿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로고스와 요한복음과의 관계는 삼각형의 세각처럼 필수적인 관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로고스 기독론과 같은 개념으로 인자, 뭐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나타난 다른 표현들을 통해서 관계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첫 장은 요한복음 전체의 축소판과 같아요. 또 복음서와 관련된 전체 구원 역사의 흐름을 요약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같은 인상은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어떤 인명이나 빛, 지명 등의 어떤 보편성에 주, 주의를 집중시킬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거고. 그 사도 요한은 자신이 보고 느끼고 경험한 예수님을 서원에서 간결하게, 아, 정확하게 소개를 합니다. 서원의 다, 다음 장에서도 서원의 내용을 완벽하게 설명해요. 여러분, 서원의 로고스가 요한복음의 중심이에요. 여기서부터 복음서의 모든 의미와 내용이 흘러나옵니다. 이 의미를 모르고 요한복음을 해석하면 바른 해석이 나올 수가 없죠. 이게 핵심이니까는. 여러분, 우리가 로고스 이해의 중요한 사실 중 하나가 기자가 왜 성령, 아니, 세례 요한의 존재를 등장시켰으며 또 세례 요한을 통해 성경 기자의 의도를 전달하려 했던가, 또 기자의 의도와 이 세례 요한의 증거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기자는 세례 요한을 빛에 대한 증거자와 빛에 대한 고백자로 등장시켜요. 그래서 우리 성경 기자는 그 요한복음 일 장 육 절, 칠 절, 팔 절 볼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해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한 증언하러 온 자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빛에 대한 증거자로 사실에 대한 전달자로 등장시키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 일곱 가지가 있어요. 그 증거 내용을 보면은 뭐 하나님 아버지 자신에 대한 증거, 또 그리스도 자신의 증거, 성령의 증거, 구약 성경의 증거, 또 예수님 사역과 무리들, 또 세례 요한의 증거, 제자들의 증거. 그러니까 이들의 간증에는, 이런 이들의 증거에는 진리의 실제적 증거가 요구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서를 읽는 중 중요한 인식은 성경 기자가 신뢰하고 하는 사실을 기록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전부 충분하고도 우수한 증거가 있음을 줄기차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 기자 요한의 깊은 이 사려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미치지 못하나 세례 요한의 위대성을 드러내고 있잖아요. 결국 그의 사명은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신적인 근원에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역할은 자신을 부정하면서 또 예수님을 높이는 역할을 했잖아요. 이것은 공관복음과 비교해 요한복음의 특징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공관복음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명하면서 강조하잖아요. 근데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이 자신의 입을 통해 예수님이 메시아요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당시 세례 요한이 중요한 위치에 있었고 종교적으로 중요한 역할과 영향력을 행사했던 겁니다. 그 세례 요한은 충분히 메시아로 간주될 정도로 예수님과 비교가 되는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사람들의 이목을 예수님에게로 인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증거 내용은 이미 그 역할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빛이라는 사실을 증거했고, 또 그 빛은 선지하신 말씀 로고스며 친히 세상에 오신 성육의 말씀이에요. 그 빛이 세상의 죄를 속하실 구세주이심을 고백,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인식이 있습니까? 앞으로 요한복음을 볼 때 그런 인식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사복음서를 비교할 때 그런 관점에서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의 증거와 목적은 성경 기자가 요한복음의 집필 목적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고백한 것과 일치합니다. 한번 볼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기자 요한은 세례 요한의 증거의 목적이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에 칠 절로 단언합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사람들의 이목을 예수님께 이끌기 위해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고백했잖아요. 또 그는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라는 내용을 증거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목적을 훌륭하게 수행했어요. 또 선구자, 예수님의 선구자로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만남으로써 공생애 사역을 시작할 수 있었던 사실도 주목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헬라 사상이 헬라 사상의 어떤 이원론적 영향을 받은 그 당시 필로와 영지주의의 로고스는 이 성육이 불가능해요. 그걸 설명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사람이 아닌 육체가 되어서 자신의 땅에 왔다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고스의 성육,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성육신을 말하는 거잖아요. 요한복음의 전체 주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설명하거나 해석하면서 로고스의 성육을 언급하지 않는다면 요한복음의 본질을 벗어난 왜곡된 해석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요한복음을 해석합니다. 근데 이게 핵심이에요. 성육, 선재 이런 것들이. 이 부분을 얘기하지 않으면은 올바른 해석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거처를 우리 가운데 두셨다는 의미의 임마누엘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로고스의 성육에 의해 하나님의 거처가 인간 가운데 영원히 거하게 되었고 그는 임마누엘이 됐어요. 그러니까 독생하신 로고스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요. 또 예수님은 성육신을 통해 은혜와 진리를 인간에게 전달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세요. 그러니까 요한은 독생하신 하나님이라는 명칭으로 로고스를 하나님의 계시자로 설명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독특한 관계를 가진 독생자만이 아버지의 계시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로고스와 구원과의 관계는 깨닫게 하는 어떤 빛과 지식, 그리고 그 이름과 믿음이 함께 관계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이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겁니다. 그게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이 있잖아요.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사람들이 그를 믿도록 초대받은 것 같이 빛을 믿으라고 권면을 받고 있어요. 그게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이잖아요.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말하는 지식은 활동 속에서 구체적으로 표현된 경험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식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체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기독교는 체득의 종교잖아요. 체험하지 않으면 타 종교 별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지성적인 면에서 시인하는 것 이상의 지식, 지식을 지금 의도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지성으로 아는 하나님하고 체험적으로 아는, 아는 하나님하고는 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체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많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자녀라는 말은 믿는 자예요. 그냥 아무나 다 믿는 그 입술로 신한 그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의 믿음을 갖고 그 믿음으로 믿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말씀의 진정한 인격을 신뢰함을 의미해요. 왜? 말씀 그 자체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로고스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름은 중요한 뜻을 갖고 있어요. 그 사람의 전 인격을 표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자로 신뢰할 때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믿는 거예요. 참 우리가 그 하나님을 설명을 할 때 참 이런 부분이 어려운 부분인데 누구나 예수님을 인격자로 인정을 해요. 그건 인격자 간에 인격과 인격의 교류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 교류는 없어요. 단순히 인격자로만 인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믿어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 주신 예수의 믿음으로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요한의 로고스의 의미를 지금 여러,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로고스의 내용은 선지하신 창조자, 성육하신 계시자로 이해하면 무난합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성육신 전에 예수 그리스도예요. 로고스라는 의미 자체가. 그러니까 복음, 여기서 성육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강단에서 이 복음을 선포할 때는 그 복음이라는 말은 성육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권고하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 복음을 선포할 때 하나, 이 받아들인다는 개념은 내가 그냥 아, 그 말을 믿습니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성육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한테 받아들일 때는 성육신 전에 예수 그리스도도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말씀을 통해 이 복음, 성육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기 때문에 받아들인 자에게는 그게 로고스로 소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육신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귀로 듣는 거니, 듣는 게 아니라 내 심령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영혼에 마인드와 하트가 있다 그랬잖아요. 하트가 심령이잖아요. 심령에서 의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의지하고 감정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의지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은 성령 세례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지적 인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왜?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신앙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세례 받지 못하면 종교 생활로 끝나는 겁니다. 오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수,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분인, 어떤 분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라고 얘기를 할 때 보통 지식적으로 아는 부분에서 많이 얘기들 합니다. 근데 그런 질문을 하는 의도는 그 지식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체험적인 걸 지금 묻는 거예요. 당신의 체험이 어떤가를 묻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지성에서 받아들인 지식 갖고만 대답을 하잖아요. 요한은 이 질문에 대해서 명쾌한 대답을 제시해요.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할 때 명쾌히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대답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자는 로고스를 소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제가 지금 짧은 시간을 통해서 로고스를 선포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알았던 로고스의 개념과 오늘 선포된 말씀의 개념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이 여러분들이 확실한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들어야 되는 겁니다. 로고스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면은 여러분 구원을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자, 구원을 제가 말씀마다 구원을 점검하라 할 때 어떤 분은 기분 나쁘게 들을 수도 있어요. 나는 이미 구원 받았는데. 아니요. 그런 착각 속에 많이들 빠져 있어요. 물론 받으신 분도 있죠. 근데 못 받으신 분이 받은 걸로 착각을 했는데 어떤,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오히려 복음을 거부하는 결과가 초래가 됩니다. 그것처럼 안타까운 게 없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로고스에 대한 개념이 바로 서야 되는 거고, 그게 체험적으로 알아줘야 되는 거예요. 강단에서는 또 바른 복음이 선포돼야 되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건 성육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 선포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성령의 역사로 내 안에서는 성육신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안착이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 세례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말씀을 통해 복음이 로고스로 역사하는 축복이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